이월 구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앞두고 어떻게 운영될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쏠립니다. 접종 가능 시간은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다섯 시로 예상되는데요. 직장인의 경우 업무 시간으로 접종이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강기윤 의원은 직장인의 경우에는 주말에 백신을 접종해야 하는데 주말 운영은 현재까지 결정된 바가 없다며 전 국민이 편리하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운영 계획을 변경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오늘부터 예방접종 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확인 점검하는 합동 모의훈련을 진행하고 코로나십구 치료기관 종사자에 대한 접종 대상자 파악에 들어갑니다. 대한병원협회는 코로나십구 거점 전담병원 등에 내일까지 대상자 관리 시스템에 등록할 것을 공지했습니다. 영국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이십사일 국내에 공급됩니다. 일 차 물량인 백오십만 도스가 이날부터 순차적으로 정부에 인도되는데요. 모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위탁 생산한 백신입니다. 백신이 출하되고 배송 일정이 이틀가량 소요되는 걸 감안하면 이십육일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대로면 국내 첫 접종 백신이 됩니다. 문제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의 접종 여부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유럽에서 고령층에 대한 접종을 제한하면서 논란이 됐었는데요. 정부는 아스트라제네카의 효과성이 확인되지 않았을 뿐 안전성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식약처는 내일 고령층 접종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목전에 둔 시점에서 여당과 정부가 의대 정원 확대와 공공의대 설립을 다시 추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어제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의대 정원 확대와 공공의료 확충을 총리가 직접 챙겨달라는 더불어민주당 정춘숙 의원의 주문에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같은 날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 역시 남원의 공공의대 설립을 서둘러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의협 범투위 관계자는 당장 코로나 백신 접종을 위해서 협력이 필요한 시기에 의정 합의에 위반하는 언행을 하는 것은 이해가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의사협회 최대집 회장이 정치에 도전하겠다며 오는 사십일 대 회장 선거에 불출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 회장은 어제 기자간담회에서 임기 이후의 행보를 묻는 질문에 이같이 말했습니다. 최 회장은 임기가 끝나고 사회운동과 제도권 정치 참여를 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원래 생각대로 이번 회장 선거에는 출마하지 않을 것이고 다만 최대한 회원들의 투표 참여를 높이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동차 보험 진료비가 한방을 중심으로 급상승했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자동차 사고 건수와 부상자는 줄었지만 진료비는 일조 사천억 원에서 이조 이천억 원으로 약 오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진료비 증가의 원인은 한방병원과 한의원이었습니다. 오 년간 의원급 의료기관의 청구건은 사 퍼센트 증가한 것에 비해서 한의원은 육십구 퍼센트 급증했고 이천십구 년 한방진료비는 구천오백육십구억 원으로 전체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일 인당 한방 비급여 진료비는 칠만 원에서 십팔만 원으로 늘었는데요. 심평원은 고가의 한방 비급여 항목을 중심으로 진료비 상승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있다며 한방 비급여에 대한 명확한 심사 기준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